자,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일로와. 어제 맘씨 어제 사무실 신성한 작업장 내 좀 불미스러운, 개인적으로 작업자 정신에 도전하는 행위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문통과의 대면에서 이렇게 느꼈어요. 일단은 너는 그냥 밑에 있는 직원, 물론 맞죠. 형식상은 맞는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실제 작업자 중 짬밥 누가 먹었습니까? 가장 인정을 하시던 안 하시던 인정을 바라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실제적으로 짬밥 가장 많이 먹은 사람, 작업자 중에 가장 오래 있던 사람, 최고 선임 저 아닙니까? 그 존중, 인정이 아니라 존중이죠. 존중. 존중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인데, 그런 존중이 없기 때문에 이번 사건의 발단이지 않나. 그리고 문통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누구 하나 잘못했다라는 뉘앙스는 아니었지만 너가 그러는 게 아니었다 라고 받아들여졌고, 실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, 그게 좀 마음이 더 무거웠고, 더 저 자신을 독려하고 제가 더 적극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기본된 도리를 이성적으로 잘 판단해서 언행으로 옮겨야 되겠구나. 그리고 아침에 이제 6시 지금 조금 57시가 다 돼가는데 그렇습니다. 오늘 좀 가서 정리를 좀 해야 되겠네요. 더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모두에게 이룬 가치를 제 기본된 위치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. 자, 좋은 아침입니다.
아이고, 기가 막히죠. 이제는 발효홍삼 서멘진의 시대로구나. 건강기능식품입니다.
FM 107.7MHz SBS 파워 FM입니다. HLSQ. 온라인 쇼핑 중? 뭐 사게?
어, 자동차.
자동차?
자동차 구매의 새로운 케이스, 캐스퍼.
온라인으로 구매 가능한 캐스퍼가 7시를 알려드립니다.
주로 짜장면, 짬뽕, 밀면, 국수 등등 면을 주문할 때 메뉴판에 보이는 건데 곱빼기 1,000원 정도 더 내면 1인분 양보다 훨씬 많이 들어있는 그릇을 받게 되죠. 국밥집에 가면 있는 보통과 특이랑은 좀 다릅니다. 보통과 특의 차이는 밥의 양이 아니라 고기를 더 수북하게 쌓아주는 게 포인트거든요. 근데 곱빼기는 면이나 밥이 더 많죠. 사실 요즘에 많이 먹는 게 건강에 안 좋다고 하니까 곱빼기를 주문하는 일이 많이 줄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사람 마음이 있어요. 그릇이 넘치도록 퍼주는 게 더 정이 든달까? 아마 곱빼기 문화도 정 때문에 생긴 게 아닐까 싶은데요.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살짝 지치는 출근길 숏타임은 뭐든지 곱빼기로
여기 좋다, 답이.
응.
퍼드립니다. 차이는
<coughs> 우리 바로 탈 수 있고.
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재미, 웃음, 감동, 까까로들한테 흘러넘치게 드리고 어이구, 너무 김영철 파워 FM, 저는 김영철입니다.
아, 어제 또 울고 잤더니 눈이 또 부었어.
왜 울어?
My friend.
Dear my friend.
어?
보지 말라니까 그거. 아 진짜.
끝났어, 끝났어, 이제.
나 밥 먹다가 씨, 아.
그 느낌은 몇 분 느꼈는지 몰라가지고, 진짜. 아, 눈 또 부었어.
그 작가 유명한 작가일 거라.
아, 그래? 아, 어떻게 저런 시나리오를 썼을까?
아, 저 먹을 때마다 진짜.
먹을 때 보면, 밥 먹을 때 보면 안 돼.
아니, 근데 그게 오빠, 진짜 그 나이대 어르신들이 보면 조금 우리가 보는 그 나 혼자 산다의 느낌이잖아. 어떻게 보면.
음.
약간 조금 이질감이 있을 것 같긴 해.
음.
그지 않아? 그 내용은 슬프긴 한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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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잖아, 솔직히.
아, 좀 약간 드라마틱하게 그려내서 현실은 좀, 그러니까,
그렇게 돈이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, 남편한테 그렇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. 어, 그거 마지막 못 봤지? 나중에는 캠핑에서 볼 거야?
아, 얘기하지 마. 볼 거라고.
<laughs> 근데 안 볼 것처럼 됐어.
정주행 할 건데.
그래? 좀 이질감이 생겨.
음,
이질감이 있을 것 같아. 그, 아이 키우는 애들, 그 사람들이 슈퍼맨님 돌아왔다를 안 보잖아.
음,
약간 그래서, 약간 그럴 것 같아.
음. 근데 그건 거야. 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창작하는 그 어떻게 보면 영화적 상상력이고 드라마도 영화적 상상력이고 어떤 드라마틱한 상상력인 거잖아.
그치? 응. 응.
예능도 똑같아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대리 만족하고
그래, 뭔지는 알아. 오빠 말하는 게 뭔지는 알아.
그냥 카타르시스 느끼고 막 이런 건데 그걸 또 뭐 굳이
그럴 것 같아.
음. 그래 구분을 하니까 드라마 TV가 다 베리는 거라니까. 그냥 그렇게 이제 해소하고 그럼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이걸 현실에 대입하면 삶이 피곤해지는 거지.
그치? 아, 너무 힘들 것 같아. 아, 나 정주행할 드라마 다른 거 좀 추천해줘. 오빠가 추천한 거 너무 재밌다.
아, 그래?
응.
나 그럼 공감 능력 있는 거네.
어. <laughs> 너무 재밌다. 왜 공감 능력 없는 줄 알았어?
나 진짜 찐따 아니지? <laughs> 가끔 생활하다 보면 말 안 하고 생활하다 보면 아 이게 씨, 내가 막 하고 있는 게 맞나.
오빠 믿으라니까.
근데 진짜 말 그대로 일은 일이어야 돼. 일은 딱 일에서 끝나야 되고 이제 뭐 개인적으로 소통할 일이 있으면 그런 거는 뭐 모르겠지만 그게 이제 후순으로 있어야지. 그게 공과사에서 사적인 감정이 선이 돼버리면 개판돼, 개판. 어떻게 보면 내가 지금 계속 이걸 구분 짓고 하는 것도 그런 것 같아.
공적인 대의 뭐 그걸 자꾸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냥 기본적인 거, 그지? 내가 할 수 있는 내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건 가장 기본적인 건데, 나 아이러니하게 작업자 중에 내가 짬밥을 제일 잘 많이 먹었단 말이지.
응,
거기에서 오는 딜레마들이 있을 거야. 임원들 선에서도 이해는 해. 이해는 하는데 이제 찾아가야지. 그러니까 드라마와 현실의 그 갭 차이에서 오는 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. 그지?
응, 맞아. 확실히.
나도 드라마틱한 건 막 이 사람들이 볼 땐 아, 네가 사장이야? 막 어? 네가 뭔데? 막 이럴 수 있다는 거지. 근데 그걸 공과사를 구분해 놓고 보면 현실적으로 실제 내가 짬을 많이 먹었고, 그럼 내가 기본된 걸 지키려고 하면 거기에 따라줘야 되는 게 맞고. 근데 이게 기본이 참 어려워. 기본을 지킨다는 게 정리정돈하고, 그러니까 그동안 얼마나 얼마나 개판으로 지냈다는 얘기가 이제 반증인 거지. 아니, 작업자가, 양부장 잘 들으세요 이 개새끼야. 작업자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법론을 찾아서 연구하고 그걸 적용하고 말이야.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<coughs> 그리고 나서 도움을 요청하고 <clears throat> 사람들 모아놓고 병정놀이 하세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엄살 부리지 말고. 그게 당신만의 어떤 유대관계 형성의 근간입니까? 애들 뭐 지금 여기 소꿉놀이에요?
왜 갑자기 화내?
회사의 운영 경영상의 어떤 차질이 있는 방법론의 경우에는 이미 문통과 김 이사님이 협의가 끝나서 전파가 될 겁니다. 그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작업은 작업자 양 부장님과 제가 각자 위치에서 숙고하고 도움 줄 건 주고 서로의 장단점을 잘 보완해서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특정 누구나 모여가지고 수다나 떨고, 어차피 다 영양가 있는 얘기는 누구한테 나옵니까? <clears throat> 아우, 갑자기 순간 빡쳐가지고. 아, 어제 문의사랑 얘기하는 걸 곱씹어보면서 복기를 해봤는데, 그냥 너는 내 밑에 있는 애라는, 그러니까 당연한 거야. 그게 현실이고 맞는 거잖아. 근데 드라마틱한 어떤 그 관점에서 보면 서로의 어떤 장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알게 모르게 나도 문의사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,
응.
뭐 다른 분들을, 그러니까 인간적인 소양인 거야. 그런 부분에서 많이 배우거든. 그러면 이 사람들도 <clears throat> 알게 모르게 뭐 그럴지 몰라. 근데 그런 거 떠나서 공과 사회에서 좀 뭔가 이렇게 그 구분을 잘 지어야 되잖아. 그게 갑자기 그 영화와 현실에 감정이 대입이 돼서 갑자기 순간 빡쳤어.
오빠한테 뭔 말을 못 하겠다.
나한테?
어.
알았어, 미안해.
오늘도 화이팅.
잘 다녀오세요.
커피 언제 그렇게 다 먹었대?
많이 사다 놓자.
<laughs>
아, 순간 뒷박이 몰아쳐가지고 말이죠. 예. <coughs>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이제 헤드 샷건 날린다든지 테이블 탁자를 막 샷건 날린다든지 물건을 집어 던진다든지 소리를 친다든지 그런 일은 없어야겠죠. 예. <clears throat> 제 스스로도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보면서 앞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이게 모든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? 순간이고 오늘도 어제도 죽은 사람이에요. 전 오늘 또 새로 태어난 사람이고 하루를 또 잘 살아야 되고, 그렇다고 해서 극단적으로 오늘만 산다고 해서, 네? 우리 어린 친구들, 우리 나이는 똥구녕으로 먹은지 만지하게 드신 분들 잘 들으세요. 감정적으로 듣지 말고 이성적으로 잘 생각하고 판단해서 들으실 거라 믿지만 <clears throat> 세상 어줍지 않게 서 있다가 한 방에 갑니다.
저 또한 제 스스로 한번 대책임질 해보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좀 살아갈지 이미지 트레이닝도 해보고 산책하면서 정리를 해보고 오늘 일어날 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면서 누군가 했던 명언이죠. 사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는 대로 살자. 이렇게 한번 오늘 제 단도리를 해보면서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삶의 방식이 있는 것이고, 더구나 자본시장에서 <coughs> 돈 주는 사람의 <coughs> 운영 방침에 따라 맞춰갈 수밖에 없습니다. <coughs> 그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인데, <coughs> 그래도 사람 마음 돈으로 못 사고 그렇게 사줬다고 한들 그게 오래 갑니까? <clears throat> 또 다른 돈 많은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누가 누구를 어떻게 할지 몰라요. 그게 사람입니다. 그러면 문이사님, <clears throat> 처음과 지금 제가 뭐가 달라진 게 뭡니까? 제 스스로 버텨고 이겨내온 거예요. 누구 하나가 날 잡아주고 땡겨준 게 아니고 제가 끝끝내 이걸 증명해내고 싶었습니다. 문이사님 앞에서 무엇이 옳고 그름인지, 그리고 문이사님이 말하는 공과사가 무엇인지, 무엇을 원리 원칙으로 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보고 싶었고 알고 싶었고 그걸 제 위치에서 증명하고 싶었어요. 지금 원리 원칙화 된 게 뭡니까? 문이사님과 김이사님과의 독대에서 공과사의 그분과 경계가 명확하게 지켜지지 않고 있다라는 걸 반증하고 있습니다. 두 분에서 모습에서 전 그걸 느껴요.
두 분 간의 독대에서 무엇을 주고받는지는 모르겠으나 <clears throat> 사실상 바지 사정 아닙니까? 김 이사님? 칼바지 아니에요? 또 감정적인 표현이 될 수 있으니 이걸 좀 이성적으로 말씀을 옮겨서 얘기를 하면 서로 수평적 관계여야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서로의 장단점이 다 있지 않습니까? 누구 하나가 지금 끌고 가는 형국이라고 한다고 지금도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그건 혼자만 그렇게 그야말로 티 안 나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저한테 그러셨죠. 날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냐. 그리고 티 안 나게 김 회장님한테 해라. 그게 뭔 말입니까? 네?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제가 이 대표님한테 했던 얘기를 그게 그 말이 아니다. 조금 업무적으로 선 넘지 않게끔 제 스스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양 부장님과 김 이사님과 문 이사님과의 소통 방식은 개입치 않아줬으면 좋겠다 라는 말이 왜 어떻게 그게 이 대표님은 빠지세요, 나한테 간섭하지 마세요로 되는 거, 둔갑이 되는 건지. 저는 있는 그대로의 제 마음을 전달했을 뿐인 건데, 이것은 속뜻이 있는 말이 돼버리고 문이사님이 했던 티 안 나게 하라 등등 여러 가지 지침들은 아무 뜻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말입니까? <clears throat> 우리 임직원끼리만이라도 서로 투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제 스스로 자각을 해보면서, 말에 속뜻 있게 하는 거는 어떤 거래랄지 그리고 비즈니스적인 관계에서의 뭔가 내가 이득, 이점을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?
망망대해 배 위에 있는 배처럼 내가 이 방향의 그 배의 키를 쥐기 위해서의 어떤 관계에서의 뭐라고 하면 그렇게 속뜻을 숨기기도 하고 하나를 내어주기도 하고 하나를 받기도 하고 마치 정치인들 얘기의 어떤 그런 모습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겠지만, 적어도 우리 임직원들 간에는 더구나 작업자끼리는 그런 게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말과 행동에 보탬이나 숨김이나 무슨 뜻이 있거나 그래야 되는 건 없어야 되는 겁니다. 적어도 연장 지고 있는 사람들끼리만이라도. 그럼 개빡쳐서 내가 지금 휘둘림 당하고 있다는 걸 느껴지는 순간 사람 하나 진짜 가요. <clears throat> 복잡하게 제가 생각을 하는 겁니까? 단순한 진리가 아닌지. 제가 모든 언행, 해왔던 모든 언행, 저는 한치의 후회 없게 매 순간, 매 시, 매분, 매초 쏟아내 왔습니다, 여러분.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인정을 해주고 안 해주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. 그동안에 저를 모른다? 김 이사님 그러셨죠, 저한테. <clears throat> 지금 몇 년째인데 너는 나를 모르냐? 모르죠. 네. 이성적인 언행을 하셨다 그러면 내가 알겠습니다. 근데 감정적으로 맨날 그렇게 언행을 하시니 제가 어떻게 업무적으로 김 이사님을 대하겠습니까? 여기는 회사이고 전쟁터지 않아요. 네? 저도 대출 받아서 집 얻고, 네?
제 처도 근 1시간 반, 2시간 가까운 거리를 저한테 희생을 해주시면서 여기 지금 와 있습니다. 여기 얘 제 지금 자식이에요. 마음이도 여기 데리고 와서 다들 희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각자 가족들도 계시겠지만 다 나름의 어떤 사연과 그런 것들이 있는 가운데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제 나름 헤아리고 있고. 그러면 업무적으로 그 이상의 무언가를 도출해서 세계화 시장 대비해야죠. 세계화를 시키던 뭐던 김칫국을 제가 마시는 거든 뭐든 그렇게 꿈은 크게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멀리 보고 크게 보고 해서 자꾸 다지다 보면 뭐라도 하지 않겠어요. 아무튼 그런 마음이고, 와이프와 아까 차 출근하면서 이제 드라마와 현실의 갭 차이를 얘기하다가 갑자기 제가 지금 행하고 있는 업무적으로 업에 임함에 있어서 좀 많이 맞닿아 있는 영역도 있고 좀 투영되는 것들이 있어서 갑자기 순간 그랬고 좀 이런저런 잘 좀 정리가 되네요. 그렇습니다. 자, 모든 분들 오늘 하루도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고 소망하시는 뜻 소소하게 잘 이뤄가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. 저 또한 잘 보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건승하시길.